이걸 반드시 기억하시고 진행하신다면 그녀를 완전히 보내버리면서 최고의 만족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끝장연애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은 그녀를 완전히 보내버릴 수 있는 최고의 만족을 느끼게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 남자분들이 은근히 잘 모르고 있는 최고의 성적 포인트면서 여자 자신도 모르고 있을 수 있는 부분인데 서로 최고의 절정에 올라 희열을 느낄 수 있는 부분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클리와 질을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 여자는 두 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분께서 꼭 기억해 두셔야 할 부분은 이걸 반드시 기억하시고 진행하신다면 그녀를 완전히 보내버리면서 최고의 만족을 느끼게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클리에서 느끼고 두 번째는 질에서 느낀답니다. 남성분들이 이 부분을 너무 잘 모르고 또한 관계 진행 시 너무 간과해서 그냥 지나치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부위가 어디인지 잘 모르겠다는 분들 또한 너무 많은데 이건 뭐 그림으로 봐도 잘 모르는 게 실제 쳐다보거나 상황이 닥치면 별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테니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시면 충분히 이해하실 겁니다. 여자의 소중이 부분을 봤을 때 크게 세 부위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남자의 소중이가 들어가는 부분이 질이라는 곳이고 가장 아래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 가운데 미세한 구멍처럼 보일 수 있는 곳이 요도인데 소변을 보는 곳으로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며 가장 윗부분에 자리하고 있는 작은 방울처럼 보이는 게 바로 클리입니다. 두 번째, 클리는 오직 성감을 위해서만 있는 부위. 여자의 신체 부위 중에 클리의 기능은 딱 하나입니다. 바로 성감을 가지기 위한 곳인데 말 그대로 성적인 감성을 느끼기 위해서만 있는 신체 부위랍니다. 다른 역할이 있는 게 아니랍니다. 그런데 남자 입장에서 여기를 그냥 지나치시겠다고요? 그래서 고수와 하수의 차이를 나눌 때 이 부분을 자극을 잘해줄 수 있냐로 얘기하기도 하지만, 제가 봤을 때 관계시 이 부위를 알고 자극을 해줄 수 있냐 없냐, 이것만으로도 나뉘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클리는 남자의 소중이로 공략이 거의 불가하고 손이나 혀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세 번째, 선클리 후질. 남자 입장에서 클리 자극 없이 온몸 애무나 자극만 하고 나서 넣어도 돼? 라고 물어본다는 것은 아직 연애 하수라는 거고, 거기에 거의 동의하는 여성분도 같은 하수라는 겁니다. 남자는 최선을 다해서 여자가 원하는 거 해주었다고 착각을 하고 쓰다듬어 주었으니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거 할게 라는 의사 표현이기도 하고, 여자는 온몸 애무만으로도 좋을 수도 있지만 그냥 거기에 만족하겠다는 거고, 사실 자신의 몸이 어떻게 하면 더 강하게 잘 느낄 수 있는지 모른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성분이 자위를 하지 않거나 즐기지 않을 수도 있고, 남자분이 클리 자극을 해주지 않고 해준 적도 없다면 그냥 무심코 지나치기 쉬워서 그렇답니다. 남녀 서로가 모르고 있었던 거죠. 눈으로 쉽게 보이지도 않고 자극을 해줘 본 적도 그렇다고 바라본 적도 없으니까요. 지금까지 몰랐다면 앞으로 클리를 찾아서 잘 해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클리 이 부분만 자극을 잘 해준다면 여자분 입장에서도 꽤나 만족하고 잘하는 남자로 칭찬받으실 거예요. 급하다고 무작정 질공략만 하지 마시고 이제부터는 항상 클리를 먼저 부드럽게 자극해주고 그러고 나서 그 뒤에 질을 공략하여 소중이를 넣는 것만으로도 여성분이 충분히 느낄 수 있고 남녀 둘 다 즐겁고 행복한 최고의 성감을 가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은 그녀를 완전히 보내버릴 수 있는 최고의 만족을 느끼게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한 줄평, 선클리우 질질질.